그가 다스리는 세계 일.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성경에서 가장 경계하는 사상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 중심적 사고인 인본주의입니다. 죄를 범한 인간은 육신의 삶에 만족하며 살기 위해 몰입합니다. 그 결과 매일의 삶 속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실은 잊어버립니다. 문제는 죄의 역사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는 인본주의와 같은 죄의 열매들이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 이후에 일어난 바벨탑 사건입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흩어짐을 면하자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죽음을 면하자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피할 수 있는 높은 탑을 건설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인본주의의 끝은 하나님의 주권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모든 행위의 본질은 죄입니다. 죄 가운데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아닌 거부로, 하나님이 주신 방법과 목표가 아닌 세상의 방법과 목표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인본주의 위에 세운 삶은 견고할까요? 성경은 이런 삶을 모래 위에 세운 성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거친 풍파가 와도 견고히 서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세워질 때 풍파에 흔들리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의 나라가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나의 가는 길 다 주님께 있으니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호호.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때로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아멘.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아멘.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음, 음, 음.